수요일 새벽에 예배하시는 여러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오늘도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그 주옥 같은 산상수훈이 펼쳐집니다. 참 귀한 은혜입니다. 이렇게 산상수훈을 이렇게 쭉 본다는 것은 참 귀한 것입니다. 어, 오늘 예수님께서 이제 산상수훈을 그 천국, 어제는 이제 천국 행복의 선언 또는 구원의 선언에 관한 말씀을 하시고요. 오늘 이제 이어지는 말씀이 소금과 빛에 관한 말씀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어, 이미 그 선언되어진, 선언되어진 정체성이죠. 어, 우리는 어, 무언가가 되기 위해서 애쓰게, 애쓰는 것도 뭐 중요하죠. 그러나 이미 어떠한 존재가 되었다는 예수님의 선언 앞에서 거기에 맞춰 살아가는, 뭘 이렇게 이루고 또는 뭘 어떤 걸 뭐 그 뭐 성과 이런 개념이 아니라 정체성인 존재론적 정체성, 세상의 소금이다, 세상의 빛이다. 그러므로 소금의 맛을 내라. 그리고 빛을 비춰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어, 귀한 거죠. 어, 사람은 자기가 누군지 모르죠. 어, 이미 인간의 타락은 인간이 하나님이 스스로 하나님이 되려고 했고 스스로 하나님의 부여하신 정체성보다 더 무언가를 하려고 해서 뭐 선악과도 따먹고 이렇게 뭐 마음이 교만해지고 어, 높아지는 이런 거 있, 있습니다만 이미 선언된 정체성 안에서 우리의 삶을 그 조정을 해야 됩니다. 인생은 유한하잖아요. 인생이 뭐 길어야 몇 년, 몇 년이겠습니까? 살아온 날들이 벌써 뭐 오십 년이 뭐 사십 년이 삼십 년이 지나고 남은 날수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아직도 뭘 이 자기가 누군지를 모르고 정체성을 깨닫지 못한 채 인생을 살다가는요, 진실하지 못한 겁니다. 아, 지식이 없으면 진실할 수가 없습니다. 진리를 깨닫지 못하면 인생은 스스로 거짓된 속이는 그런 스스로를 기만하는 삶을 살고 열매가 없죠. 열매가 없는 것입니다. 누구, 내가 누군지를 알고 거기에 맞춰 살아갈 때에만 그것이 열매가 되고 그게 진실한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정체성을 깨닫지 못하면 본의 아니게 거짓된 삶을 살게 되는 것인데, 어, 세상의 소금이다. 또 세상의 빛이다. 어, 한 말씀 한 말씀 뭐 소금은 맛을 내는 거죠. 소금은 짠맛입니다. 소금은 예나 지금이나 짠맛이고요. 앞으로도 짠맛이고 뭐 소금, 소금을 가지고 단맛을 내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소금은 짠맛이다. 언제나 옛날부터 지금이나 모든 짠맛은 다 소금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아, 빛은 어둠과 정반대죠. 어, 빛은 어, 이 아무리 작은 빛이어도 어두움이 빛을 가릴 수는 없는 겁니다. 저 멀리 있는 밤하늘에 오늘도, 오늘은 못 봤습니다만 어저께도 밤에 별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오늘도 있겠죠. 그 별은 오늘 말씀드리지만 가까운 데 있는 게 아니라 저 어딘지도 모르는 뭐 수만 광년 떨어진 또 수십만 광년 떨어진 빛이죠. 그러나 보이잖아요.
그 존재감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것입니다. 보인다는 사실을 뭐 안 보인다고 주장할 수 있어도 안 보이진 않는 거지 않습니까? 어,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이제 그러한 존재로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일단 이 소금과 빛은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거예요. 소금. 소금을 대신할 수 있는 건 없죠. 뭐 설탕이 소금을 대신할 수는 없죠. 뭐 설탕도 뭐 맛있죠. 맛있지만 어느 누구도 우리가 소금이라면, 우리가 아닌, 그러니까 성도가 소금이라면 성도 아닌 사람들은 소금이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어느 누구도 성도의 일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독보적인 것이고 유일한 것입니다. 누구도 어떤 뭐 고춧가루가 소금 맛을 냅니까? 뭐 그죠? 어떤 것도 소금 맛을 낼 수 없어요. 소금은 소금으로만, 성도만이 낼 수 있는 것을 세상은 낼 수가 없습니다. 성도가 안 하면 세상은 끝나는 겁니다. 그런 의미가 있고요. 빛도 마찬가지죠. 빛은 빛입니다. 다른 것으로 빛을 대신할 수가 없는 것이죠. 어, 그런 이제 의미로, 의미가 있고요. 그런가 하면 이 말씀이 참 귀한 것이요. 이 소금과 빛은 어, 뭐 굉장한 거 아니지 않습니까? 일상적인 거죠. 집에 소금 없는 분이 있습니까, 여러분? 집에 돈은 없어도 소금은 다 있습니다. 뭐 하여튼 소금 없는 집은 없습니다. 소금 없는 집은 뭐 음식을 안 하는 집이겠죠. 소금, 소금은 비싸지 않습니다. 일상적이죠. 평범한 것입니다. 그리고 서민적이죠. 그리고 값이 뭐 그렇게 비싸진 않죠. 물론 뭐 귀한 건 귀하지만, 그러나 현실적이죠. 필수적이라는 거예요. 소금 없는 집은 없, 없습니다. 하여튼 소금 없는 집은 없죠. 모든 집에는 다 소금이 있습니다. 일상적이라는 거죠. 평범한 거예요. 평범하고 서민적이고 값싸요. 그러나 현실, 맛은 다 소금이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그리고 필수적이다. 어, 비싼 건 아니지만 필수적이다는 거죠. 그리고 평범하다, 서민적이다. 이, 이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빛도 마찬가지죠. 집에 전기, 전기 불 없는 집이 누가 있겠습니까? 다 집은, 집에는 다 이렇게 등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 가스가 있고 이런 것처럼 어, 현실적이고 필수적이다는 거죠. 이거 없으면 못 삽니다. 우리가 금 없이도 살 수 있습니다. 금덩어리 뭐 없어도 살 수 있지만 소금과 빛이 없이는 못 사는 겁니다. 어, 대단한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나 없으면 못 사는 세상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오늘 그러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너희는 빛이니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비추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귀한 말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래요. 우리가 이제 너무 세상적인 이해 속에서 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걸 세상적인 이해 속에서 참 많은 얘기를 했죠. 인간의 존재의 목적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나님을 기뻐하는 거잖아요. 또 그분을 우리가 영화롭게, 뭐 그분을 기뻐하는 거죠. 일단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인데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하는 것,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비결과 방법은 큰 데 있는 게 아닙니다. 큰 데 있는 게 아니라 필수적인 것에 있는 것입니다. 필수적인 것에 있는 것이고 현실적인 것에 있는 것입니다. 소금은 대단한 건 아니잖아요. 그러나 소금은 필수적인 것이고 현실적인 것입니다. 빛도 마찬가지죠. 뭐 대단한 건 아니잖아요. 비싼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건 있어야만 하는 것이죠. 근데 그런 것이 뭐냐면 소금과 빛인데 보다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착한 행실이다. 착한 행실. 물론 여기서 착한 행실이 세상에서 말하는 착한 행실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건 다 포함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착한 행실은 우리가 맨 처음에 봤던 다가오는 하나님의 나라에 걸맞는 행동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선하시잖아요. 그 선한 하나님의 나라, 물론 절대적이죠. 그 하나님의 나라에 걸맞는 행동이 착한 행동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말하는 뭐 착한 행실을 그런 말을 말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 걸맞는 행동을 하면 그 사람은 누가 보더라도 착한 행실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그건 뭐 그렇고요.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비결은 성도의 선한 행실들이다. 오늘 이 착한 행실, 착한 행실은 너무 그 뭐 유치부 같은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선한 선한 행위들을 말합니다. 선한 행위 또는 그 선한 행실들. 성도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어, 방법은 세상의 성공이 아닙니다. 세상에 큰 일을 이루는 게 아닙니다. 큰 일을 이루는 것도 또 보여지는 어떤 과시적인 것이 아니라 성도들이 살아가는 착한 살, 그러니까 삶의 자세와 행위들이 영광의, 영광을 돌리는 비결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부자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뭐 높은 지위에 올라가는 것도 아닙니다. 또는 뭐 큰 업적을 뭐 혁혁한 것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선한 삶의, 그러니까 착한 행실은 뭡니까? 이게 삶의 자세와 태도에 가는 거잖아요. 삶의 자세와 태도, 물론 선한, 선한. 성도의 선한 삶의 자세와 삶의 태도와 삶의 행위들이 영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뭘 이루냐가 하는 거예요. 선한 행실을 통해서 뭘 이뤘냐? 아, 이룰 수도 있고 안 이룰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 이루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이제 결, 우리는 이제 결말의 목표를 두잖아요. 물론 결말은 중요하죠. 어떤, 그러나 오늘 본문 속에서 말씀하는 것은 과정입니다. 과정, 과정. 세상은 뭡니까? 수단과 방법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잖아요. 돈만 벌면 되는 거잖아요. 돈만 벌면 되고 세상에 성공만 하면 되는 거예요. 세상에 성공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과 과정들을 무시하여서 어쨌든 결론이 말해주는 게 세상이지 않습니까? 역사는 이긴 사람이 승자가 되는 것이고 승자가, 승자 역사가 그 삶의 질서가 되고 이런 거잖아요. 그건 세상이 말하는 것이고 하나님은 그렇게 살지 말아라. 선한, 선하게 살아가는 삶의 자세와 행위 자체가 영광의 방법이, 영광을 돌리는 방법이라.
그리고 요셉, 요셉의 이야기를 우리가 잘 알잖아요. 요셉의 이야기를 보면 요셉은 뭐 총리가 된 게 대단한 게 아니잖아요. 총리가 되기 이전에도 요셉은 필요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감옥에서도 요셉은 필요한 사람이었고, 어, 그는 뭐 어떤 곳에 있었, 있었을 때에도, 보디발의 집에 있었을 때에도 필요한 사람이었고, 또는 왕 앞에 총리가 되었을 때도 필요한 사람이었고, 그러니까 총리가 되었기 때문에 영광을 돌리는 게 아니었죠. 어, 그가 어, 끌려가서부터 보여줬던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자세와 행위들이 그게 영광의, 영광을 돌리는 방법이었지, 뭐 총리가 이런 게 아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속고 있는 거죠. 세상에서 성공을 하고 뭐 출세를 하고 뭐 총리가 됩니다. 그런 게 아니라고 하는 거죠. 삶의 자세와 그리고 태도, 태도와 행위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맞춰 살아가는 그 모습 속에서 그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게요. 이게 예언자적인 거죠. 예언자들은 미래를 말했죠. 미래를, 다가올 미래를 말했고 거기에 맞춰 살아가잖아요. 그, 거기에 뭐 봄이 온다 이렇게 말해놓고 봄 준비를 안 하면 그 잘못된 거잖아요. 예언자들은 다 봄이 온다고 얘기를 하고 봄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남들은 봄이 안 온다고 겨울만 살아가고 있는데, 어, 성도는 뭡니까? 다가오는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의 어떤 예언자 선언은 하나님의 나라가 다가온다. 어, 임박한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뭡니까? 그 나라를 살아가는 거죠. 왜? 다가왔으니까. 어, 성도의 착한 행실이라는 개념은 그런 겁니다. 하나님을, 그러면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 하나님이 계시군요. 하나님의 나라가 오는군요. 아, 진짜 그렇군요. 뭘로 보여줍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오고 있다는 사실을 믿는 성도의 삶 행동에서. 단순히 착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게 착한 행실, 뭐 이런 뭐 좋은 이 세상의 어떤 뭐 시민단체가 하는 이런 얘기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분명히 다가오는 하나님의 나라 앞에서 우리가 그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잖아요. 이 선이라는 건 아가도스라고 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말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에 맞게끔 착한 행실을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저 사람 왜 저렇게 살까? 왜 바보같이 착하게 살까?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는구나. 아, 하나님의 나라가 오고 있구나. 뭔가 다른 맛을 보여주는 거죠. 다른 맛을 보여주고 다른 실체를 보여주는 겁니다. 뭐가 다른 게 있구나. 빛은 뭡니까? 빛이 비춰지면 어, 이, 뭔가 보여지는 거잖아요. 뭐 다른 게 있구나. 아, 그리고 다른 맛을 나타내는 그런 모습 속에서 이제 성도의 어떤 그 존재, 어떤 삶의 목적이 있는 겁니다. 뭘 이루고 말고의 문제는 두 번째입니다. 욕심을 다 내려놓으셔야 돼요. 욕심을 내려놓고 착하게 사셔야 됩니다. 착하게 사는 게 우리의 삶의 목적입니다. 그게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요셉이 총리가 돼서 영광을 돌리는 게 아닙니다. 다윗이 왕이 되었기 때문에 영광을 돌리는 게 아니잖아요. 심지어 그 뭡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이야기들은 다 뭡니까? 인생의 이야기잖아요.
어떤 결말, 물론 뭐 목, 목표를 향해 가지만 그 목적도 어, 그 뭡니까? 과정에, 과정이 아름다운 어떤 그런 게 있어야 되는 거죠. 그 과정을 만들어가는 역사를 보면서 오늘 우리의 삶에 필요한 신앙의 모습은 어떤 업적이나 공로나 어떤 이런 게 아니에요. 욕심을 다 내려놓, 정말 다 내려놓고 선한 삶의 자세와 행위들, 그러니까 착한 성도가 됩니다. 착한 성도. 그리고 천국을 살아가는 집사님, 권사님, 안수 집사님, 장로님, 목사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겁니다. 그 공로주의가 너무 너무 커가지고요. 믿음 생활하기가 부담스럽잖아요. 서로 서로 부담스럽고 은혜 나눔도 다 그런 쪽으로 나누고 교회에 대한 요구도 막 이런 거 막 여러 가지. 근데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실상은. 자, 그런 아주 중요한 말씀. 그래서 영광을 돌리는 방법은 착하게 사는 겁니다. 뭐 착하게 살아서 뭘 이루고 말고의 문제가 일, 일체 아니라는 거죠. 그건 하나님이 계획하신 바에 의해 되는 것이고, 자, 그런 의미가 있고요. 그런가 하면 이 소금과 빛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그 본연의 맛을 내주잖아요. 그 우리가 그 콩국수라 그러죠. 그 참 그 신기하죠. 그거 그냥 마시면 맹맹하잖아요. 근데 거기다 소금을 넣으면 완전 차원이 다른 맛이 나잖아요. 그죠? 소금은 모든 것을 맛있게 만들죠. 그죠? 우리가 소고기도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그 소금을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죠. 그죠? 진짜 맛있잖아요. 모든 게 마찬가지입니다. 소금이 없으면 맛이 안 납니다. 맛이 안 납니다. 소금을 딱 뭐 하여튼 소금만 있어도 맛이 달라지잖아요. 그죠? 콩하고 소금하고 배합해서 발효하면 그 된장 되는 것이고 고추장 되는 거 모든 뭐 밑반찬 되는 거잖아요. 거기서 다 그런 거죠. 뭐 액젓도 마찬가지죠. 예. 맛을 내는 맛을 낸다는 거죠. 맛을. 그래서 소금이 들어가면 고유의 맛이 나는 거예요. 소금이 안 들어가면 고유의 맛이 안 납니다. 뭐가 깔, 깔아주는 게 없으니까, 베이스가 없어서. 어, 빛도 마찬가지죠. 빛이 없으면 이 색깔이 의미가 없잖아요. 그죠? 깜깜한, 깜깜한 빛, 그 어둠에는 흰색이 무슨 의미 있겠으며, 뭐 분홍색 의미가 없잖아요. 모든 화려함들은 다 빛으로 말미암아 본연의 색깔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에 보면 창조할 때 보시기에 좋았다 그러잖아요. 뭐 있음이 좋은 게 아니라 보시기에 좋았다. 근데 보시기에 좋았다고 하는 것은 고유의 빛을 다 나타냈기 때문입니다. 고유의 색깔. 근데 고유의 모든 색깔과 존재의 존재의 어떤 모양을 나타내는 것은 다 빛이었다. 그러니까 빛이 있으면 빛과 소금은 뭐냐면 고유의 것을 다 이렇게 고유의 것을 나타낸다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셨습니까? 해보셨습니까? 가정이란 뭐냐 과연? 가정이란 가정, 우리가 살아가는 가정, 가정이란 과연 어떤 것일까?
또는 인생이란 과연 무엇일까? 우리가 인생을 제대로 살고 있는가? 가정을 제대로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가? 심지어 교회는 뭐냐? 아주 가까워 익숙하다고 말하는 교회가 원래 어떤 거냐? 또는 세상이라는 것은 원래 어떤 맛일까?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게 소금 없이 만약에 소금 없이 만약에 살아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소금 없이 인생 맛 사는 밥 먹는 맛 하나도 안 할 겁니다. 그죠? 영향은 있겠죠. 뭐 소금 없다고 뭐 그죠? 그러나 대부분 집에서 남편들의 반찬 얘기가 뭡니까? 짜다 짜다 싱겁다잖아요, 다. 그죠? 어, 소금이 없으면 본연의 맛이 안 나는 겁니다. 인생의 맛이 안 나는 거죠. 가정이란 뭐냐? 가정이 어떤지를 알려면 그 집안에 기독교인이 있어야 됩니다. 기독교인이 없으면요, 본연의 맛이 안 나는 거예요. 세상이 어떤 곳인지를 누가 그 맛을 내느냐 하면 성도가 세상의 맛을 내는 겁니다. 원래 본연의 맛이 뭔지를 모르고 살아가는 가정을 일구지만 가정의 어떤 맛인지를 모르고 사는 게 재미가 하나도 없는 거죠. 남편이 뭐고 아내가 뭐고 부모가 뭔지를 모르는 사람들. 이게 우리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 이, 이, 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거는 단순히 착한 얘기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소금은 맛을 내면 맛이잖아요. 그리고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에 비추게 하여라. 그러니까 뭐가 어떤 게 행실이 뭐 이런 게 나타나는 정체가 드러나는 거잖아요, 다. 그러니까 성도 성도가 진짜 성도가 있으면 가정이 살만하고요. 직장이 괜찮은 직장이 되고 그가 등장함으로 말미암아 색채가 달라지는 거예요. 성경은 그런 이야기가 전체를 이룹니다. 한 사람이 등장함으로 이 멋있어지는 장면들이 나오잖아요. 다윗이 등장함으로 갑자기 얘기가 반, 다윗이 가면 이 벌써 빛이 달라지잖아요. 배경음악이 막 영화 배경음악이 달라지는 것처럼 느껴지고 벌써 막 햇빛이 뜨는 것 같잖아요. 다윗이 있으면 그 빛이니까요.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예수 믿는 사람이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 등장하면요 벌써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이거는 이건 성경이 증명해 주는 것이고 실제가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등장하니까 막, 막 깔려있는 그 골리앗 벌써 완전 달라지잖아요. 이런 장면들, 뭐 룻의 이야기 같은 것, 그 며느리 모압 여인 룻의 이야기, 거기 하나님 여호와 한마디도 안 나오잖아요. 알고 있잖아요. 그죠? 아, 그 뭡니까? 거기가 아니라 뭡니까? 그 에스더서죠? 그 모르드개 에스더. 하나도 안 나오잖아요. 그러나 읽으면 벌써 뭐 맛이 느껴지잖아요. 이게. 아, 이건 아는 맛이잖아요, 우리가요. 소위 말해서. 하나님의 이야기잖아요. 근데 하나님 여호와 한마디도 안 나오거든요. 그 에스더서를 보면. 그러나 읽어보면 맛이 나잖아요. 아, 이거는 하나님의 맛이 나는 거죠. 그런 거예요. 우리가 뭐 입으로 뭐 천국 불신지옥 물론 뭐 중요합니다. 중요하지만 정말로 그 예수를 믿는 사람이 그 속에 들어가 있으면 사람들이 압니다. 아, 이거 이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아는 맛이 나오는 거죠.
어, 한 사람이 등장함으로 멋있어지는 장면, 빛이 있으니까 벌써 이제 색채가 나오는 것이고, 그 사람이 들어가면 뭡니까? 정말 세상이, 아, 이게 이렇게 살맛 나는 세상이, 인생이 아름다운 것이구나 깨닫게 되는 거거든요. 아주 중요한, 맛을 다 소환해내고 이런 것들 참 중요한 얘기입니다. 다윗, 뭐 요셉, 아브라함, 이삭, 야곱 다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말씀 맺으면서요. 이게 중요합니다. 어, 종교가 타락을 하면요. 종교가 타락을 하면 도덕이 잘못됩니다. 도덕은 윤리만으로 받침이 되지 않습니다. 도덕, 도덕이 이면은 종교가, 종교가 있어야 도덕이 바로 세워지고, 도덕이, 도, 그러니까 윤리가 바로 세워져야 가치관이 바로 세워지고, 가치관이 바로 생겨져야 뭡니까? 사회가 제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야, 중요한 얘기입니다. 사상교육이 잘못되면 이상한 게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그 모든 것에 뭐냐면 기초적인 게 알고 보면 사회가 가치관을 움직이고, 가치관은 이 뭐 도덕과 윤리 개념이, 윤리는 종교입니다, 결국. 그러니까 신앙이라는 거죠, 알고 보면. 성도의 신앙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이게 아주 뭐 개인의 소소한 이야기가 아니라 근본의 어떤 이 변화의 어떤 출발이 바로 이 믿음이라는 거죠. 윤리, 도덕, 질서. 우리가 원래 세상의 정의란 무엇이 중요해. 정의가 원래 이런 거냐? 아니거든요. 도덕이 원래 이런 거냐? 윤리라는 게 이런 거냐? 질서라는 것이 이런 것이냐? 아니라는 겁니다. 아닌, 아닌 것은 그 안에 빛이 없고 소금이 없기 때문입니다. 말씀 맺으면서요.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인생이 과연 뭘까? 가정이라는 게 원래 이런 거, 이렇게 힘든 건가? 예를 들자면. 또는 뭐 직장 생활 이렇게 버거운 것이면 인생이 욕심이 많으니까 힘든 거잖아요, 우리가요. 그죠? 뭐 그런 게 아니거든요. 과정 속에 충실하면 그걸 통하여 영광을 받으신다 하셨는데, 우리가 정해놓은 영광의 개념들을 가지고 믿음 생활하니까 욕심이 과하여서 맨날 입이 이만큼 나오고 그런 거고, 삶이 무겁고. 오늘 주님 말씀하십니다. 소금이다, 빛이다. 맛을 내세요. 맛을 내셔야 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천국의 맛을 내고 그 천국을 나타내는 빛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러한 모습 속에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죠. 이 은혜가 일어나기를, 또 우리 교회도 이런 교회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의 소금이고 우리가 세상의 빛이면 우리가 아니고서는 누구도 소금의 맛을 낼 수 없고 우리가 아니고서는 누구도 빛을 비출 수가 없습니다. 결국 세상에 그 맛과 또 세상의 아름다움은 성도로서 나타나는 것인데 우리가 그러한 존재로 이미 부여된 정체성이 있는 것이니 하나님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소금의 맛을 내므로 세상이 우리로 인하여서 맛이 달라지고 우리가 세상의 빛임으로 우리가 있음으로 인하여서 가정과 세상과 사회와 직장의 어떤 모양이 달라지는 역사에 있기를 원합니다. 인생이란 무엇이며 가정이란 무엇이며 세상 인생의 사는 맛은 과연 어떤 것인지를 깨달으면서 결국 소금과 빛이 등장함으로 또 녹아 들어감으로 인하여서 세상의 맛이 달라지는 것이니 이러한 맛을 변화시키고 또 세상의 실체를 더욱더 비치게 빛나게 하고 또 드러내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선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다가오는 것이니 선한 성도, 착한 성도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